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이진혁입니다. 얼굴 한쪽이 삐뚤어지고 마비가 되는 증상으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흔히 구안와사라 불리우는 안면신경마비는 그 병명처럼 외견상 눈과 입 등 주위 근육이 마비되고 비뚤어지는 등 안면마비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으로서 편측 안면 근육이 마비되며 눈물의 감소 혹은 증가, 이명, 미각장애, 침샘의 기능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안면신경에 대한 높은 치료 효과를 보려면 치료의 골든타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일반적으로 발병 후 2주에서 3주가 제일 중요하며 3주차까지 개선되지 않은 환자는 3개월까지 증상의 개선이 나타나지 않으며 이를 안면신경의 동면기라고 합니다. 따라서 초기에 치료를 시작해야 회복 속도도 빠르고 안면마비의 후유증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입원실 한의원에서 이루어지는 비수술 치료는 한약을 처방하여 급성기에는 손상된 신경과 저하된 근육 기능의 회복을 돕고 급성기 이후에는 후유증을 치료하고 면역력을 향상시켜 재발을 예방합니다. 침치료와 고주파 저주파 물리치료는 인체의 기혈순환을 조절하고 안면부에 손상된 신경과 근육에 자극을 주어 안면신경 기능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추나요법은 한의사가 수기로 틀어진 척추 관절을 바로잡고 경직된 근육과 인대를 이완시켜주는 치료법인데요. 안면신경이 위치한 경추부를 이완시켜 안면신경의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구안와사가 2, 3개월 지나서 낫지 않고 후유증으로 진행되었을 때 특수 치료 방법으로는 매선침법과 안면정안침 등이 있습니다. 안면신경마비 증상이 심하거나 일상생활이 힘들어 통원치료가 힘들 때에는 입원치료를 시행합니다. 정확한 진단 및 구안와사 치료를 위해 가까운 안면신경마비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현재 얼굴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한 후 의료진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은 하루 되세요.